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사일 화요일입니다. 오늘도 잘 주무셨습니까? 나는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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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될 수밖에 없습니다. 즉시 한다. 반드시 한다. 될 때까지 한다. 나는 아름다운 목소리를 가진 낭독 전문가 김형숙이다. 나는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이다. 나는 소중하고 가치 있는 존재다. 나는 낭독으로 대한민국의 낭독의 바람을 불러 일으킨다. 아짜! 잘 사는 우리 가족, 잘 사는 우리 가정, 독서로 승리합시다. 독서로 에너지를 얻읍시다. 아짜! 파이팅! 한 달에 삼십억을 버는 기적의 시너지 효과. 조인트사고 두 번째 낭독을 합니다. 오 년 만에 열일곱 개 회사를 거느린 억만장자가 된 두 사람. 그들은 어떻게 한 달 만에 삼십억 원을 벌 수 있었을까? 오 년 만에 삼십억 원을 벌은 두 사람의 이야기가 조인트 사고입니다. 지은이는 사토 후미아키이고 천구백팔십 년 하코다테시에서 태어났다. 의기양양하게 회사를 그만두고 나와서 카페를 차렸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문을 닫게 되었고 이억 원의 빚만 남았다. 불과 오 년 만에 열여덟 개사의 그룹 기업을 이끄는 경영자가 되었고 말더듬이 선생님으로 소설가로 데뷔한 이색적인 이력의 멀티 사업가로 성장했다. 건설업, 아이티기업, 콘텐츠 사업, 통신 판매 사업, 부동산 사업 등 폭넓은 분야에서 높은 수익을 올리고 있다. 비즈니스에서 가장 큰 무기인 말의 힘을 이용한 카피라이팅으로 삼 일 만에 상품 매출 오십억 원을 기록한 상당한 능력의 소유자다. 백만 원의 참가비가 있는 그의 세미나는 항상 신청자들이 몰려 당일 완판되는 인기몰이를 하고 있다. 고지마 미키토, 천구백칠십오 년 가나가와 현에서 태어났다. 화장품 회사, 부동산 투자회사 등 그룹 전체를 통틀어 열일곱 개 회사를 경영하고 있다. 삼십여 군데 회사를 거치며 이직을 반복하다 이천육 년 건강 관련 비즈니스로 창업을 시작했는데 하나의 상품으로 삼 개월 만에 월 매출 일억 원. 하나의 상품으로 월 매출 일억 원. 육 개월 만에 이억 원을 달성했다. 와우! 이건 무엇인가요? 이후 조경공사의 일괄 견적 매칭 사이트를 설립해 전국 조경회사 백 개사 네트워크를 삼 개월 안에 구축했다. 현재는 정보 비즈니스, 통신 판매 등 인터넷을 이용한 비즈니스를 진행하고 있으며 개인기업부터 연매출 육백억 원, 육백 원이 아니고 육백억 원 기업에 이르기까지 신규 설립 및 매출 신장에 관한 컨설팅 서비스를 하고 있다.
참고로 두 사람이 처음 발매한 상품은 한 달 만에 삼십억 원의 매출을 올려 이 비즈니스 업계에서 엄청난 파급력을 일으켰고 이 비즈니스를 시작하려는 사람, 성장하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을 위해 이 책을 펴냈다. 옮긴 이는 김혜영, 일본학을 전공했습니다. 졸업 후 번역 에이전시에서 근무하다 꿈에 그리던 번역가의 길로 들어섰다. 즐거운 번역 일을 앞으로도 오래오래 하고 싶다. 옮긴 책으로는 일 등의 전략, 결국 공부는 지식을 정리하는 기술, 비즈니스 모델 제너레이션 워크북 등이 있다. 추천의 글, 부자가 되고 싶습니까? 부자가 되고 싶은 사람이 갖춰야 할 다섯 가지 습관, 조인트 사고가 구체적으로 알려줍니다. 특별히 뛰어난 머지, 머리를 가진 것도 든든한 배경이 있는 것도 아닌 평범한 두 명의 젊은이가 짧은 기간에 성공한 노하우를 담고 있습니다. 조인트 사고라는 자신들만의 사고법을 만들어냈고 그것을 행동함으로써 증명해 보였습니다. 인간은 습관의 동물입니다. 오늘 당신이 한 행동은 당신의 습관에서 비롯됩니다. 점은 일 년 뒤 하나의 선이 되고 오 년 뒤 멋진 면이 됩니다. 오늘 당신의 한 행동, 어떠한 행동을 했을까요? 습관으로 만들고 싶은 다섯 가지를 소개합니다. 첫째, 노력의 결과는 겉으로 드러나고 눈에 보이려면 어느 정도 잠복기간이 필요하다. 임계점을 돌파해야 합니다. 성공 곡선은 직선, 직선이 아니라 곡선이기 때문입니다. 계속하는 힘이 필요합니다. 둘째, 인간의 뇌는 원래 변화를 좋아하지 않아서 습관을 바꾸려고 하면 불쾌감을 느낍니다. 안전지대를 찾게 되죠. 인간은 동기부여가 된 후에 행동하는 존재가 아니다. 행동해야 동기부여가 되는 존재입니다. 셋째, 비즈니스를 하려면 사전조사에 에너지를 쏟아야 합니다. 성공하고 싶다면 타깃 고객의 고민, 걱정, 불안을 찾아내 해결하는 방법을 찾는데 모든 노력을 기울여야 합니다. 넷째, 고객을 모으기 위해서는 초반에 판매자가 가지고 있는 정보, 툴, 노하우 등을 아낌없이 나눠줘야 합니다. 이렇게 받아도 되나 생각할 정도로 퍼주어야 합니다. 모든 사업의 기본 목표는 타깃 고객을 모으는 것입니다. 가치 있는 정보와 노하우를 아낌없이 주면 나의 찐팬이 됩니다. 다섯째, 성공하고 싶다면 필요한 비용은 과감하게 투자해야 합니다. 성공과 성장은 결국 위임을 통해서 가능합니다.
다니쌤 이의상 다니캠퍼스 대표, 마흔의 돈공부 저자. 어제 다니쌤 잉크레에서 낭독과 유튜브 강의 촬영을 하고 왔습니다. 조인트사고 추천사를 써주셨네요. 정다르크 시크릿 크루 대표, 돈 버는 비밀, 정다르크 유튜버가 있습니다. 조인트 사고를 딱 세 번만 읽고 시키는 대로 해보라. 이 책의 대단함을 알 수 있을 것이다. 여러분, 저는 두 번째 읽고 있습니다. 노마드 클로이 언노마드 스쿨 대표. 조인트 사고는 온라인 비즈니스를 하는 사람들이 놓치기 쉬운 큰 흐름을 짚어줌과 동시에 사업 단계별로 알아야 할 팁까지 자세하게 설명을 하고 있다. 돈도 없고 백도 없는 이들이 자신의 지식과 기술 하나만으로 온라인에서 돈 벌기를 원한다면 반드시 읽어야 할 책이다. 서승범, 마케팅 코치, 간다 마사노리 소셜클럽 클럽장. 사업을 하는 사람에게 꼭 필요한 핵심이 잘 정리되어 있다. 책의 핵심은 저자들이 얻어낸 결과나 행동이 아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사고법이다. 행동은 그대로 모방해도 실패할 가능성이 크지만 어떤 생각으로 이런 행동을 하게 되었는지를 알게 된다면 당신만의 조인트 사고를 할 수 있을 것이다. 사업가들의 필독서라고 합니다. 이근호, 특창사 대표, 외식경영 전문가. 일 곱하기 일이던 플랫폼 사업이 저자들이 말하는 제삼 스테이지인 십 곱하기 십은 백의 단계. 창업까지, 어우, 창업자끼리 리-, 조인해서 레버리지 효과를 냈습니다. 조인트 사고는 내 인생의 많은 부분에 극적인 영향을 끼친 멘토, 라이프 해커 자청이 이야기하는 말과 상통한다. 당신이 사업가라면 진심으로 이 책을 권한다. 사업가가 아니라 할지라도 조인트 사고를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어떻게 억만장자가 되었는가? 억만장자 들어가면서 억만장자 가슴이 뛰십니까? 매력적인 말로 들립니까? 부자와 부유층에 대한 정의는 다양하겠지만 주거용 부동산 등을 제외한 자산 총액이 백만 달러 이상, 약 십억가량의 기준입니다. 일본에는 백칠십사만 명이나 있고 미국이 두 번째 십육 퍼센트가 있다고 합니다. 왜 나는 성공을 하지 못했을까요? 저자 중 한 사람인 고지마 미키토는 이십 대 시절에 억만장자가 언젠가 될 것이라고 현실감이라고는 손톱만큼도 없는 망상에 빠져 있었다. 김형숙 백억 백억 백억.
백억을 꿈꾸자. 어, 심지어 딱 하루 출근하고 그만둔 회사도 있었다. 저도 그랬습니다. 하루 출근하고 그만뒀습니다. 왜 이런 걸까? 이게 아닌데. 머릿속에서는 늘 생각만 맴돌았고 낡아빠진 지갑에서는 동전만 짤랑거렸다. 하늘을 원망했던 적이 많습니다. 그런데 오 년 만에 십칠 개 회사를 경영하는 연봉 이십억 원이 넘는, 연봉 이십억이 넘는 작가가 되었습니다. 자, 여기서 작가는 고지마 미키토를 말합니다. 저도 이십억 원의 주인공을 꿈꾸어 봅니다. 아짜! 아짜! 돈이 없는 건 마찬가지인데 누구는 성공을 하고 누구는 성공을 하지 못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궁금하시다면 이 책을 끝까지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사토 또한 삶이 순탄하지 않았습니다. 의기양양하게 회사를 그만두고 카페를 차렸지만 남은 건 이억 원의 빚. 어느 날 노을진 공원 벤치에 혼자 앉아 있었다. 일이 잘 풀리지 않는 현실에 막막했다. 하늘을 원망했겠죠. 세상 사람들에게 성공법과 노하우를 전하는 사람들은 그 방법을 돈벌이 수단으로 삼아 돈을 벌고 성공한 것처럼 보이는 것은 아닐까? 실제로 조사를 해보니 진짜 성공한 사람은 극히 일부였다. 대부분은 성공을 연출했다. 우리에게 꿈을 보여주고 돈을 내도록 하면서 이익을 취하고 있을 뿐이었다. 우리 주변에 이런 사람이 많죠. 아, 이런 사람, 성공하지 않았는데 성공한 사람처럼 행동하는 사람이 정말 많죠. 어느 날 혼자서 생각을 정리한 뒤 나만의 사업을 꾸리기 시작했다. 온라인 판매에 어마어마한 가능성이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인터넷을 최대한 활용해 사업을 시작했고 상승 반전을 이루었다. 그렇다면 김형숙, 너는 지금 무엇을 하고 있냐? 온라인 판매, 왜 가만히 바라만 보고 있는 거지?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 우리 두 사람의 경험으로 비추어 보면 핵심은 두 가지다. 첫째, 우리는 인터넷이라는 도구를 비즈니스에 유효하게 사용할 수 있는 기술을 배웠다. 둘째, 우리는 기적을 필연적으로 일으키는 마인드와 사고법을 익혔다. 두 가지를 가져보자. 기적을 필연적으로 일으킨다라니 언뜻 보면 모순 같지만 최선의 표현, 최선의 표현이다. 서로의 경험과 노하우를 공유해 공통된 부분을 찾았고 그것을 함께 했죠.
주변 사람들에게, 가까운 사람들에게 실험을 해봤는데 성과를 냈어요. 삼 개월 만에 십억 원의 매출 총이익을 넘겼죠. 와, 대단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스즈키 유이치의 이십오 세는 마음가짐, 채용, 채무, 회사를 존속시키는 방법 등을 철두철미하게 배워서 이 비즈니스를 혼자 하고 있습니다. 요코야마 다카히로 씨, 삼십사 세, 레스토랑 운영. 이 비즈니스를 하기 전에 가게를 재정비하는 게 먼저라고 말했는데 그 컨설팅을 받아들였고요. 인생이 바뀌었습니다. 바바 기요시 씨, 삼십팔 세, 웹사이트 제작, 온라인 쇼핑몰 운영. 카피라이팅과 마케팅 전반에 관해 기초부터 응용까지 배웠고 그 결과 육백만 원 정도였던 월 매출이 수천만 원 수준으로 급상승했습니다. 가와이 게이타로 씨도 마찬가지고요. 같이 성공하고 같이 성장하고 서로 자극을 주고받으며 다 함께 성공하는 것이 훨씬 좋다는 것을 알고 있다. 이 책에서 전하는 마인드와 사고법을 익히면 그 순간부터 제트기보다 더 빠른 속도로 급성장할 수 있다. 그리고 이 비즈니스를 하는 곳곳에서 기적을 일으킨다. 당신도 기적을 일으킬 수 있다. 중요한 것은 열린 자세로 듣고 실천하는 것. 이것이 성공의 핵심이다. 성공한 클라이언트를 보면 우리의 이야기를 충분히 흡수한 분일수록 빨리 성공했다. 일단 세 번은 반복해서 읽어보자. 한 번, 두 번, 세 번, 두 번째 읽고 있습니다. 돈이 충분하면 당신의 고민이 일부 해결되는 것도 사실이다. 월급과 일자리를 잃지 않기 위해 지긋지긋한 상사 앞에서 내내 대답만 하고 이해할 수 없는 일을 꾹꾹 참아내는 삶과 결별할 수 있다면 얼마나 마음이 후련할까. 저도 참다가 회사를 그만두니까 마음속이 아주 후련하고 좋습니다. 지금 여기까지 읽고 당신의 마음이 조금이라도 움직였는가? 만약 아주 약간이라도 설레고 두근거린다면 당신은 억만장자가 될 소질이 있다. 아짜! 낭독특공대 독서 모임! 아짜! 억만장자가 될 수 있습니다. 현재는 상관이 없다. 중요한 것은 지금부터다. 삼 개월 만에 부유층으로 진입한 나의 친구가 알게 된 것과 똑같은 사고법을 배울 수 있다. 우리 한번 조인트 사고를 통해서 배워보시기 바랍니다. 함께 배우고 성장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모두 성공할 수 있습니다. 억만장자 될 수 있습니다. 아짜 파이팅! 오늘도 낭독으로 대한민국을, 나 자신을 변화시키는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존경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